문제 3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입력하시오. 첫 번째, 명륜컴퓨터는 임직원들에게 자녀 교육비의 50%를 지원하기로 했다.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 계정에 다음 내용을 적요를 등록하시래. 대체적인 3번에 내용 입력하라는 얘기죠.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하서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 여기에 대체적요 3번 임직원 자녀교육비 보통 예금 계좌 이체 지급 닫고 두 번째 문제 볼게요. 하하상사는 신규 거래처이다. 거래처 등록 메뉴에 추가 등록하십시오. 번호, 상호, 성명, 동시, 유형 동시 쓰시고 업태 종목, 주소 다 나왔죠. 주소 입력 시 우편번호 입력은 생략하시래. 그럼 3300, 3330번으로 거래처 등록을 하시면 되겠죠. 3330 거래처 탭키 누르시고요. 대표자 이름, 업태, 종목, 주소 320 닫습니다.